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쿠입니다. 산하. 자, 한 시간 전에 네, 대형 업데이트가 떴죠. 이 미친 새끼들인가봐요 진짜. 자, 팔월의 스페셜 소식, 와일드카드의 참전. 당장 내일부터 반영됩니다. 어, 팔월 칠일부터 정기점검 이후, 예, 월드 비-, 그 셀렉트 피스트 서버, 와일드카드를 사용하는 서버가 월드 B에 합류를 한대요. 기존 구 서버에 합류를 한다고 하고요. 매칭이 바뀝니다. 월드 A는 차이 없어요. 씨엘 천족, 그리고 포스 마족과 이스라펠 마족. 예, 월드 A는 아직까지는 고독한 싸움이 이어지겠네요. 월드 B, 이스라펠 천족, 포스 천족, 트리니티 천족, 그리고 셀렉트 천족, 피스트 천족, 씨엘 마족, 트리니티 마족, 셀렉트 마족, 피스트 마족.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사용하는 서버가 포함이 되겠죠. 와일드카드 사용하는 서버가 이제 포함이 되고, 그리고 이제 월드 매치 변경에 맞춰서 와일드카드 시즌이 이제 와일드카드가 사라진대요. 근데 이 주 동안은 모든 서버에서 와일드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준대요. 이 주 동안. 이 주일 동안은 모든 서버, 전 서버 와일드카드가 사용이 가능하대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구서버 사람들, 와일드카드 효과, 와일드카드 조건, 이런 거 다 알고 있습니까? 모를걸? 신경도 안 썼을걸? 쓸 일도 없으니까, 솔직히 사용할 일도 없으니까, 관심도 없으니까. 왜냐, 셀렉트 피스트 서버는 솔직히 초보자용 서버야. 여기는. 여기는 거의 그 고인물들의 가기에는 별로 메리트가 없는 서버였거든. 그래서 딱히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대. 다 써야 돼. 모든, 모든 사람이 다 와일드카드를 써야 한대요. 이 주 동안 강제로 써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효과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효과랑 이거에 대한 Easter egg, 특이점, 이런 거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와일드카드 먼저 대략적인 와일드카드 설명부터 한번 해볼게요.
미음 아르고님 산하.
광란의 파장, 이건 뭐 다들 알고 있겠죠? 어, 광란. 광란, 광, 이제 캐스팅을 하고 광란을 거는 거예요. 무한회랑 알죠? 네, 이거 그 권성 필살기. 반사죠, 반사. 반사 스킬이고, 공포의 절규. 이거는 정령 공포의 절규랑 똑같아요. 어, 근데 좀 짧아요. 오 초짜리입니다. 미스릴 보호막, 강철 보호막 같은 개념이고요. 보호막인, 그리고 이제 속성 방어도 올라갑니다. 포획, 예, 수호가 쓰면은 사 포획, 오 포획까지 나오겠죠. 그림자 보행, 은신, 어, 살성이 쓰는 그 그림자 보행 생각하면 됩니다. 수면 폭풍, <clears throat> 마도가 쓰는 그 수폭 맞아요. 예, 그 수면 폭풍 맞아요. 변신 라이칸, 궁성이 사용하는 그 변신 라이칸, 공격 속도 올라가고 이동 속도 올라가고 데미지 올라가는 그 라이칸 맞습니다. 범위 폭발, 어, 그냥 광역기예요. 그냥 광역기. 순간이동, 어, 앞틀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틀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와일드카드의 제일 기본적인 와일드카드의 제일 기본적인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공포의 절규, 포획, 수면폭풍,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예요? 디버프가 묻는다는 거예요. 디버프가 묻는다는 건데, 공포의 절규도 절규를 디버프가 묻는 거고, 포획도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가 묻는다는 거고, 수면폭풍도 이제 수면이라는 디버프가 묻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디버프는 뭐예요? 마법 적중 영향을 받죠. 상대의 마법 저항이 나의 마법 적중보다 높으면 어때요? 저항 나버리지. 그치? 와일드카드는 그딴 거 없습니다. 내 적중이 개쓰레기여도 상대의 저항이 존나 높아도 전혀 상관없어요. 와일드카드는 그냥 무조건 걸리는 거야. 꼭 알아둬야 돼 이거. 공포의 절규. 아, 나 풀 마저셋이야. 저항할 거야. 개뿔 그딴 거 없습니다. 그냥 걸리는 거예요. 그냥 걸리는 거 감안하고 맞아야 돼 여러분. 이거를 저항할 수 있는 방법은 살성 집중 회피, 뭐 회피의 계약, 공성 집중 회피, 뭐 아니면 뭐 우리 와일드카드 무한회랑, 이런 식으로 스킬로 인한 회피만 가능한 거지, 마저셋 스펙으로 인한 회피, 스펙으로 인한 저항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와일드카드는 잘 알고 있어야 돼요. 포획 디버프, 그러니까 포획이 데미지가 안 들어와서 포획이 안 끌릴 순 있어요. 데미지가 안 들어와서 포획이 안 끌릴 순 있는데 이 포획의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가 안 들어올, 안 들어오진 않아요. 무조건 들어옵니다. 이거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는 무조건 들어와요. 살성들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와일드카드 사용하는 살성들이 투도트 넣을 때 무조건 이거 포획 쓰고서 투도트 하고서 빈문폭에 연막탄 터트려가지고 자기 칼춤 추고 싶은 대로 막 칼춤 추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수면폭풍, 얘가 제일 특이점이거든요. 이 수면폭풍이 제일 특이점인데 아까 말했듯이 기본적으로 얘는 저항, 저항 개념 없어요. 예? 스킬로 인한 저항 말고 마법 저항으로 인한 스펙으로 인한 저항 개념 전혀 없고요. 둘째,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폭 몇이에요? 일반적인 수폭 뭐 걸려봤자 뭐 오 초 육 초죠? 오 초 육 초 칠 초죠? 이거 이십 초, 이십 초 걸려요. 와일드카드 수면폭풍은 수면시간 이십 초예요. 이십 초. 존나 깁니다. 잘 생각해서 결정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수면폭풍은 수면시간 이십 초예요. 저항 없고 수면시간 이십 초. 잘 알아둬야 돼요. 이거 잘 염두에 두셔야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순간이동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이- 이동속도 디버프 감소, 디버프 해제시키고, 뭐 속박이라든지 이런 거 디버프 다 해제시키고, 이제 이동속도 증가. 그러니까 일단 우리 호법성들은 순간이동 이거 무조건 있어야겠지? 우리 정화 없잖아? 어, 호법성들은 무조건 순간이동 필수예요. 웬만하면은 모든 클래스는 다 순간이동 한 개씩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순간이동 필수에 하나씩 찍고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보통은 순간이동의 포획, 뭐 순간이동의 미스릴, 순간이동의 수폭 이런 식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순간이동의 뭐 포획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하면 되고, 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검성은 순간이동의 포획 이런 경우 많이 가고요. <clears throat> 공성이나 권성, 마도 몸이 약하잖아. 그런 경우는 보통 순간이동의 무한회랑 아니면 순간이동의 수면폭풍 이런 경우를 많이 가겠지. 공포의 절규는 의외로 잘 안 가요.
호구한님동 하트님 사나.
공포의 절규는 의외로 잘 안 가는 이유가 공포의 절규는 오 초밖에 안 돼. 저항이 아예 없긴 한데 얘는 오 초밖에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기 때문에 공포의 절규는 의외로 잘 안 가고 보통 수폭을 가는 경우가 많고, 일단 저는 아마 순간이동의 무한회랑으로 갈 것 같아요. 순간이동의 무한회랑. 그리고 광란의 파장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얘도 쓰잘데기가 없어요. 스킬을 무작위로 사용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은근히 얘가 쓸 쓰잘데기 없습니다. 뭐 궁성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 보행도 괜찮겠죠? 여태까지 궁성이 은신 원을 써가지고 답답해가지고 은신 원을 써서 답답해가지고 이제 막 은신 투를 쓰고 싶어하는 그런 막 내면의 그 욕망들이 많았잖아, 궁성들이. 어, 그 궁성분들은 그림자 보행도 많이 쓰겠죠. 일단 개인적인 산쿠의 호법, 추, 호법 추천은 순간이동의 무한회랑 아니면 순간이동의 수면폭풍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합니다. 순간이동의 무한회랑 아니면 순간이동의 수면폭풍 둘 중에 하나로 추천을 하고요. 순간이동의 수면폭풍 같은 경우에는 호법이 점사당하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호법이 이제 수면폭풍 타이밍을 노리는 게 더 괜찮다라는 거고, 근데 이제 나처럼 솔쟁이라든지 이제 어태커 개념으로 가는 경우, 어 뭐 재성씨라 재성씨나 나처럼 이제 어태커 개념으로 가는 호법성 같은 경우에는 순간이동의 무한회랑이 낫겠지. 무한회랑으로 가서 이제 프리 딜 뽑으면서 이제 딜빵 뽑는 게 낫겠고. 자, 일단 와일드카드는 여기까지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음. 와일드카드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여기까지. 내가 여기까지 얘기했던 것만 진짜 잘 기억하고 얘기했던 거 두 번, 세 번 한번 꼭 돌려봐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그 다음 내용 한번 봅시다. 어비스 방어구 특별 지원. 셀렉트 피스트 서버는 정군 또는 정결 방어구 풀세트 지원. 음, 뭐 솔직히 정군 방어구는 다 뽑혀 있잖아요, 대부분 셀피 서버. 정결 방어구 받아서 명중셋이나 적중셋 부족한 거 채우시면 되겠네요. 모든 서버 함대장 방어구 한 피스 받아가지고 뭐 공치셋이나 방방셋 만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셀렉트 피스트에서 무료 서버 이전. 자, 드디어 풀렸네요. 어. 셀렉트 피스트에서 구서버로 무료 서버 이전, 무료 서버 이전이 이제 풀린다고 합니다. 팔월 십사일부터 네, 무료 서버 이전 풀린다고 하니까 셀렉트 피스트 서버에 있는 계정을 구매해가지고 구서버로 이전해가지고 노는 방향도 괜찮을 것 같아요. 셀렉트 피스트 서버에 있는 계정을 구매해서 구서버에서 노는 방향, 그 방향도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막간을 이용하자면은, 자, 셀렉트 마족 궁성이고요. 어, 공눈씨 캐릭인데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함대풀 십오 강이고 정군풀 십오 강이고 명치셋도 얼마 전에 정결풀, 정결풀 맞춰놨대요. 명치도 정결풀 맞춰놨고 이제 곧 있으면은 정결 로브 적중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서버 일 티어 캐릭이랑도 거의 밀리지 않는 세팅이라서 어, 이거 셀렉트 마족 궁성으로 검색하면은, 음, 셀렉트 마족 궁성으로 검색하면은 저거 제일 높은 가격 궁성이긴 한데 이거 사가지고 서버 이전 하는 것도 괜찮아요. 얘기하실 때 산쿠 방송 보고 왔습니다라고 하면은 네고 좀 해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예, 한번 이 계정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셀렉트 마족의 공눈씨 계정, 네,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자, 월드 와, 월드 와일드, 아, 월드 와일드 일정 한눈에 보기 팔월 칠일 매칭 변경, 당장 내일 매칭 변경이고, 당장 내일 매칭 변경이고, 십사일 수요일 전 서버 와일드카드 초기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와일드카드 선택하고 일주일 뒤에 와일드카드 한 번 더 선택, 초기화해가지고 선택할 수 있고, 와일드카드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와일드카드 아예 사라지는 거고요. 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와일드카드에 관한 거 여기까지 방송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번에는 더 유용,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산바.